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이 오랜만에 삼성증권 커버리지가 재개되었다는 소식이 나왔죠. 자, 락바텀 가격 다시 한번 확인 과정의 주가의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내일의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증시 개장 전 흐름부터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영 점 삼구 퍼센트 강세 흐름 나타나고 있고요. 다우 선물과 에스앤피 선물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공 퍼센트 강세 흐름이고요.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선물 같은 경우 영 점 삼일 퍼센트 강세입니다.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쪽에서 지금 이제 외신에서도 계속 이제 이 코로나 관련되는 부분과 이제 시진핑 주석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어 백지 뭐 혁명, 어 뭐 어 저항 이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이 China protest 관련되는 부분이 계속 나오고 있지요. 아, 그런 어떤 상태에서 이 그 다음에 이제 앨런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어, 애플과의 또 이제 전쟁, 전쟁도 좀 불사하겠다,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최근 이제 테슬라 주가가 그렇게 뭐 좋지는 못한데요. 이런 어떤 이야기 속에 에프티엑스 이제, 어, 가상 이제 화폐 이제 거래소 관련되는 부분 파산 이후에 또 이제 블록파이 관련되는 부분들도 어, 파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여전히 이제 시장에서는 어, 자산 시장 같은 경우에서 좀 뭐 좋지 못한 이야기들이 일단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십이월 달에 이제 펼쳐지는 에프오엠씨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번 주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뭐 제임스 불러드 이제, 어, 총재라든지, 어, 기존에 이제 매파 관련되는 이야기들이 좀 강하게 나오면서 어, 삼십 일에 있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또 그 연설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시장이 좀 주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죠. 자, 이 셀트리온 관련되는 부분에서 오늘 일단, 어, 양봉이 일단 나오긴 나왔습니다. 예, 양봉 하나 나오기 상당히 좀 쉽지가 않은데요. 어, 양봉이 이 퍼센트짜리 반등이 나오면서, 어, 십칠만 육천오백 원, 시간에도 오백 원 정도 올라서 오늘 이제 수급상에서 보면 외국인들은 제가 이제 뭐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십육만 원권 뭐 이렇게 십팔만 원 밑단에서는 계속 일단 사는 흐름이, 어, 잔매매와 더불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어, 항상 이제 수급은 큰 수급이 아니더라도 이제 지속 들어오고 오늘은 좀 양매수가 좀 들어왔죠. 개인들은 좀 매도를 하는 어떤 흐름이었는데, 어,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에서 오늘 뭐, 예, 보시게 되면, 어, 환율 같은 경우가 어제 좀 올랐던 부분이 다시 또 천삼백이십육 원 육십 전 정도로 좀 내려가면서 외국기관들이 양매수를 하면서 개인들은 매도하면서 외국인들은 선물까지 일단 매수하면서 대부분의 종목이, 어, 올라가는, 미증시는 급락을 했는데, 예, 국내는 또 이제 중국 관련 또, 또 기대감이 또 나오면서 봉쇄 완화라든지 방역 완화 기대감으로 또 이렇게 움직여서 이 바이오 쪽 종목들이 오랜만에 전반적으로 일단 플러스가 나오는 어떤 흐름들로 양봉으로 좀 나왔죠. 아, 그래서 셀트리온 관련된 기사를 보게 되면 계속 사실은 이제 어, 커버리지 재개되는 어떤 기관들도 나오고, 작년에 굉장히 보수적이었던 하우스도 공격적으로 내년도 목표가 뭐 신한 같은 이십구만 원대, 어, 그 다음에 뭐 케이비증권이라든지 한국투자증권, 뭐 그 다음에 유안타라든지 여러 곳에서 셀트리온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십만 원대 중반대 이상은 지금 다 이제 내년도 보고 있는데, 이게 가장 뭐 중요한 부분들은 어, 그냥 이제 바이오시밀러의 회복이라기보다는요, 어, 신규 제품들의 어떤 시장의 어떤 규모가 큰 부분들이 이제 열리는 거죠. 특히나 이제 세계 최고의 시장인 미국 시장이 열린다는 건데, 어, 대표적인 게 휴미라입니다. 휴미라가 전 세계에서 한 삼십 정도 되는데 미국 시장이 이십삼 조잖아요. 이 부분들이 이제 암젠에 이제 그 부터 시작을 합니다만, 어, 대부분은 이제 내년 칠월 달 이후부터 발매가 가능하고, 어, 십이월 달에 어, 셀트리온이 유플라이마 관련되는 미국에서 허가 관련된 기대감이 있죠. 그리고 이제 램시마 에스씨도 에프디에이 이제 신청 관련된 어떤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모멘텀도 계속 발생하고 있고, 이 분기, 삼 분기 실적도 좋았고, 사 분기까지 이제 실적 관련되는 부분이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이런 휴미라, 어, 스텔라라, 그다음 아일리아 관련되는 항체약품 세 종이, 어, 내년 특허가 만료돼서 새롭게 지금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열리고, 어, 이 부분에 미국 중심으로 확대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는 상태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도 이제 유럽에서 허가를 받았던 램시마 에스씨도, 어, 이 작년 올해, 어, 점유율이 내년도까지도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금리 인상으로 매크로 변수로 이 바이오주들이 이제 목표 주가가 좀 낮춰졌습니다만, 미국에서는 이 바이오주들이 에너지주와 더불어서 가장 이제 주도주 형태로 갖고, 내년도에 이제 역금융장세에서 역실적 장세의 어떤 흐름을 가더라도 이 경기 방어 어떤 섹터 관련되는 부분으로 이 top pick으로 일단은 많은 이제 증권사에서 이 부분들을 보고 있다. 셀트리온 관련되는 아, 이 흐름들은 이제 대부분이 이제 공통된 어떤 흐름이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코로나 관련되는 백신 치료제들이 주가가 급등했을 때 너무 급등해서, 어, 기업 분사, 분석 대상에서 제외를 했던 삼성증권의 서근희 이제 연구원이 어, 다시 이제 분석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리포트도 좀 나왔거든요. 올해부터는 론자 위탁 생산을 통한 어떤 부족한 생산 능력을 어, 해소해서 바이오 의약품의 이 어, Q 관련되는 부분은 계속 이제 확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케미칼 관련되는 부분들도 계속 확대가 되기 때문에 이 Q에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어떤 증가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리포트를 보면 이렇게 나왔죠. 다시 오를 때가 다가온다. 제가 볼 때는 어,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도까지를 본다라고 하면 어, 또 한 번의 이제 퀀텀 점프가 셀트리온 입장에서 여전히 기술 경쟁력이라든지 가격 경쟁력을 갖추면서 지금 유럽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에서의 어떤 점유율 어떤 어, 상승으로 이 유플라이마, 아일리아, 프롤리아 관련되는 어, 시장에서 경쟁력을 어, 구가를 한다면 이 valuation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향이 될 수 있는 어떤 주가 흐름을 기대를 장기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 본격적인 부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도 실적 성장이 기대됩니다만 항상 주가라는 게 선제적으로 반영하니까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의 어떤 전망 자체는 대부분이 좋겠죠. 그래서 이 목표가도 분기 실적이라든지 모멘텀이 어, 더해지게 되면 계속 상향으로 목표가가 어, 바뀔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삼, 사 분기 전망 자체도 이 전년 대비해서는 어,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하고 전분기 대비해서 삼 분기 대비해서도 여전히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하죠. 그래서 사 분기까지 어, 매출액은 증가하고 영업이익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소폭 빠지고요. 아, 전분기 대비해 가지고는 계속 좀 증가하면서 사 분기까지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다만 이제 일시적으로 렉키로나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아, 있던 부분들이 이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런 어떤 영향이 이제, 아, 좀 여-, 받을 거다, 이렇게 보여지면 되겠죠. 그리고 사 분기에는 어, 휴미라 관련되는 에프디에이 이제 승인 관련되는 부분, 어, 이 부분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어떤 모멘텀이겠죠. 그 다음에 램시마 에스씨의 어떤 미국 허가 신청 관련되는 부분. 자, 이런 어떤 부분들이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어떤, 어, 재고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소진과 그 다음에 향후에 이제 헬스케어 재고 확보를 위해서 셀트리온 입장에서의 어떤, 어, 실적에는 긍정적으로 내년, 어, 최소한 상반기까지는 이 흐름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현금 할인제 모형으로 목표 기반으로 이제 삼성에서는 이제 이십이만 원 정도 이렇게 지금, 어, 했는데요. 내년도 연결 매출액 자체가 좀 보수 잡았어요. 이조 한 육천억대 정도.
어, 내후년도까지 보면 거의 한 삼 조 가까이 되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올해 대비해서 거의 뭐 더블 정도로 장기적으로 일단 아, 신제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수익성 관련되는 부분들이 계속 이제 좋아지는 흐름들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미국에서 뭐 베그젤마라든지 유플라이마 아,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계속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산 capa에서도 이천이십 년도 본격화되는 어떤 부분들, 어, 육만 니트 규모의 신규, 어, 이제 capa 관련되는 가동 관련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향후에 이제 계속 이제 주가에는 어, 상향할 수 있는 어떤 흐름들을 보여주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어, 매출이 장기적으로는 이제 어, 보시면 이제 뭐 삼 조가 넘어가는 흐름들과 꾸준히 이제 어, 영업이익도 증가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에서 램시마 에스씨와 유플라이마, 베그젤마, 기타 부분들이 이천삼십 년도까지 증가되는 흐름들을 장기적으로 보여줄 것이다. 이 흐름들을 좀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주가 측면에서 이제 오랜만에 거의 한 이 주 만에 일단 양봉이, 큰 양봉은 아닙니다. 일단 양봉이 나와서 이 십팔만 원대, 이제 라인으로 보면 이제 십팔만 원 그 오천 원대겠죠. 이 라인이 이제 사실 이제 그 구월 달, 시월 달에 이제 저점을 좀 다질 때 십구만 원권까지 갔을 때 흐름의 중심 가격이 십팔만 오천 원대입니다. 자, 이 부분에 어떤 회복이 나와야 이제 그간의 어떤 가격 조정을 마무리할 수 있는데요. 자, 오늘 어떤 이 흐름들이 거래량이 좀 더 이제 분출되면서 십팔만 오천 원대가 이제 좀 보면 이 내려오는 이십일선 어, 부근이 이제 십팔만 원에 걸쳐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파라볼릭자는 이 주 넘게 지금 하향으로 바뀌어져 있고, 어, 오늘 이제 좀 양봉이 나왔습니다만 최근에 이제 빠질 때 에이디엑스 지표가 좀 높아졌기 때문에 양봉 추세로 이제 바뀌었을 때 추세 강도가, 어, 바로 좀 올라올 수 있는 흐름으로 올라와야 속도감이 있으면서 이 연말 마무리는 참 이십만 원대 윗단으로 어, 넘겨서 마무리하는 게 가장 좀 이상적이겠죠. 그러면 장기 차트에서 내년도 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의 어떤 흐름을 갈 수 있는 어떤 구조가 주봉상에서는 inverted head and shoulder 형태를 만들었는데, 요 이십만 원대가 사실은 넥라인을 돌파하는 가격이거든요. 그러면 가장 신뢰도가 있는 이 바닥 확인의 추세 전환을 하게 되면 장기 어떤 흐름에서는 어 이십오만 원대, 삼십만 원대 흐름들이 내년도에 이제 가능한 어떤 구간인데요. 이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거래량의 어떤 감소를 어 올라가서 이렇게 돌파하는 것이 가장 어, 바람직한 형태인데 아직 거래, 거래량의 어떤 부족 부분들은 계속 이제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부분은 이 부분을 좀 이제 해결할 어떤 흐름들로 움직이는 게 중요하고요. 어, 이번 주는 어, 십팔만 원대 부근의 어떤 회복이 가능한지 여부가 가장 뭐 중요한 포인트니까 이 부분 참조하시면서 투자 대응 삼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